네, 안녕하세요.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9월 9일 토요일입니다. 네, 비움갤러리는 동화 같은 그림전 가을 동화 전시가 진행되고 있고요. 오늘 토요일 9월 9일 오후 5시까지 전시가 진행이 됩니다. 네, 오늘 관람이 원하시는 분은 5시까지 방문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많은 분들의 관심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9월 12일부터 27일까지 수박을 하이퍼리얼리즘으로 그리고 계시는 이동원 작가님의 개인전이 있습니다. 이동원 작가님의 이벤트는 인물 그리기 이벤트가 있고요. 방문 날짜와 시간을 예약하시고 참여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9월 20일 수요일 6시부터 9시까지 문화가 있는 날 행사가 있으니까 이때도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침부터 이렇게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라캉의 응시에 대한 얘기를 찾아보면은 현대 미술과 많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라카니언 플렉시스라는 채널에서 라캉의 이론을 응시와 관련된 이론을 보게 되는데요. 그 응시에 대한 예로서 파락시오스의 예, 그리고 에드워드 호퍼에 대한 예, 그리고 게르하르트 리히터의 그림을 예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들이 어떤 그림들인지는 이제 검색하시면은 다 찾아보실 수 있을 텐데, 다 미술사에서 중요한 그 화가와 작가와 그림들이니까 꼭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 채널에서 응시에 대한 얘기 강의를 듣다 보니까는 지우면은 응시가 드러난다는 말을 합니다. 이게 딱 이해하기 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미술사는 그리려는 자와 지우려는 자와의 투쟁이었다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20세기 미술의 특징을 얘기하는데 그것은 얇고 가벼움으로 얘기를 하고, 그거에 대한 예는 이제 데이비드 호크니의 작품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요 Lacanian Praxis에서 응시에 대한 검색을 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이 라캉에 대한 얘기는 들을 때는 그래도 그렇구나 하는데 지나고 나면은 이게 뭐지 하고 또 당황스러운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접하고 여러 번 들어야 될 것 같은데, 특히 이제 응시와 관련된 이야기들은 현대미술과 많이 관련되어 있고 현대미술 비평에 많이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꼭 알아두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강진의 미학방송에서는 이제 제욱시스와 파락시우스에 대한 사례를 들면서 제욱시스가 미메시스에 대한 시선의 관점에, 미메시스에 의한 시선에 대한 관점이라면은 파락시우스는 응시의 관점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시선에 대한 응시의 승리다라고 이 예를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현의 이미지를 제거하면은 시각이 기능이 약화되면서 욕망과 무의식의 기능이 출현해서 응시의 느낌을 받는다고 하였습니다. 이 미학방송에서도 현대미술은 그리기보다 지우기에 주력했다라고 정리하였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잘 그리는 것이 꼭 현대미술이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현대미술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 부분을 좀 유념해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방송은 이제 틱톡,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에서 이렇게 4개 채널에서 동시에 라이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인스타그램 팔로우는 4,884명입니다. 어제보다 5명이 늘었는데, 어제 학생들이 수업으로 갤러리 투어를 와서 30여 명이 왔다 갔는데, 지금 한 2명 정도만 팔로우한 것 같습니다. 네. 나머지 분들도 팔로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팔로우, 좋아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앞으로의 방송 진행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개인전 하시는 작가님들이 원활한 전시를 할 수 있도록 전시 전에 판매할 수 있는 작품들을 먼저 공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10월 24일부터 개인전 하시는 윤시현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21점의 작품으로 소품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 액자까지 완성되면은 상세 페이지와 상품 페이지를 만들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흥렬 작가님 같은 경우는 이제 12월 5일부터 개인전이 있는데요. 이때 전시 작품 두 작품을 에디션 50개, 40에 60cm 크기의 디아색 액자로 제작해서 판매합니다. 지금 선예약이 가능하고요. 지금 비움갤러리에 두 작품이 특별한 공간에서 보여지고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오셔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방문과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12월 26일부터 내년도 1월 6일까지 새해 선물 28전 할 예정인데요. 많은 작가님들의 참여를 기대하고요. 공모 안내는 11월 중에 올릴 것입니다. 그리고 희망한 작가님들은 이 가격에 맞춰서 잘 준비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28만원의 좋은 작가의 좋은 작품을 소장을 희망하시는 관객분들도 이제 이 전시를 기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키아프 프리즈가 코엑스에서 진행 중인데 다양한 이야기가 유튜브 채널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채널들의 영상만 다 보아도 프리즈 키아프를 다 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관심 있으시다면은 꾸준히 검색해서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기대되는 하루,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어제처럼 갑자기 작품을 찾는 관객이 찾아오기를 기대해 보고요. 네, 감사합니다.